백여 종의 안마기를 비교 체험해 볼 수 있는 곳 미스터휴 안마기의 안일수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전국 스물여섯 개 매장에서 팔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판매됐던 탑 텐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물여섯 개 매장에서 체험을 하시고 온라인 제품과 오프라인 제품의 차이점을 느껴보시고 제품의 만족도가 좋아서 구입하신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미스터휴 안마기에서 가장 소비자들이 만족도가 좋았던 안마기와 마사지기를 살펴보러 가실까요? 뿅! 이천이십일 년 팔월 미스터휴 안마기 인기 판매 순위 일 위를 차지한 제품은 호밀렉 바디 엘리먼츠 씨엠 공삼 플러스 무선 핸디형 마사지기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많이 팔리는 씨엠 공오 제품, 뭐 미국 아마존 판매 일 위 제품의 실속형 버전입니다. 기본적으로 일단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. Made in Korea. 호밀렉 제품들은 상당히 가볍습니다. 그리고 무게중심 특허가 있기 때문에 손가락 두 개로만 들고 있어도 힘이 안 들 정도로 상당히 가볍게 마사지가 되고요. 이 제품은 이제 버튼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누르시면서 속도를 조절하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마사지 볼 같은 경우에는 돌려서 바깥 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쿠션 봉들이 있고요. 그리고 색깔은 네 가지로 출시되어 있습니다. Red, gray, yellow, white로 되어 있고요. 일단 다른 국내 브랜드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마사지감을 자랑하는 무선 핸디형 마사지기입니다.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인기 판매 순위 이 위 제품은 신카 브랜드의 에프엠 이십 네스트 발종아리 마사지기입니다. 디자인 어워드 수상도 했고요. 그리고 일본에서 의료기기 인증받은 발종아리 마사지기입니다. 어, 요 개념이 마사지 받을 때 덮어놓고 하시면 훈훈한 느낌을 받으면서 하실 수가 있고요. 종아리 윗부분서부터 종아리 알 부분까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지압도 해주고 주무름도 해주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발바닥은 가운데 홈파인대 쪽 족저근막염 있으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부분을 자잘자잘하게 둥글게 잘 해주는 제품이고요. 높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마사지 구간 설정도 가능하고요. 수동으로 발만 받거나 뭐 이런 것들 다 가능하시고 주무름 강도나 이런 것들이 사 단계까지 조절이 되는 제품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미스터휴 안마기 팔월 판매 순위 삼 위 제품은 호밀렉 바디 엘리먼츠 씨엠 공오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을 통해서 씨엠 공삼 플러스가 나왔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공삼 플러스보다는 그립감이 더 좋고 색깔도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. 출력이 더 좋습니다. 조그 다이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돌리면 어, 출-, 벌써 소리가 들릴 정도로 상당히 출력이 좋고요. 가볍기 때문에 여행 갈 때, 출장 갈 때도 쓰시기 좋고 운동선수들부터 연예인분들까지도 충분히 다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고요. 실질적으로 뭐 마사지건들이나 이런 제품들에 비해서는 가볍고 어, 사용하기 편리하고 누가 해주지 않아도 자기 혼자서 전신을 케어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미국에서 아마존 판매 일 위 제품이기 때문에 부모님 선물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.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인기 판매 순위 사 위를 차지한 제품은 어, 아누크 브이에프 칠공삼 발마사지기입니다. 원래 글로벌 브랜드 A사의 제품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한국에 이제 저희가 독점 수입하면서 이제 들어온 제품이고요. 어, 아누크라는 브랜드로 새롭게 런칭해서 지금 일 년째 유통을 하고 있는데 색깔도 로즈 골드로 상당히 이쁩니다. 보시는 각도나 이런 조명에 따라 좀 달라 보이긴 하지만 상당히 실제로 보시면 더 고급스럽고요. 대부분 보면 십오 분 동안 마사지 패턴들이 거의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, 에이비씨 모드 자체가 마사지 해주는 패턴이 십오 분 동안 다 다르게 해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체험을 해보셨을 때 만족도가 높고요. 온열 기능이 적용이 돼 있는데 온열이 상당히 따뜻합니다. 사용 설명서에는 온열이 일, 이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그건 저희가 이제 제조원에 돼 있던 거를 번역하다 보니까 돼 있던 부분이고요. 어, 착오 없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말씀드리지만 온열은 하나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뜨겁게 돼 있으면 저온화상 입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 단계로만 적용을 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수동으로 에어 지압으로만 받는 코스, 발바닥에 롤러로만 되는 코스가 돼 있고 자동 프로그래밍 때 이제 에어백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전체적인 발바닥 마사지가 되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족저근막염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발 마사지기입니다. 네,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인기 판매 순위 판매 오 위를 차지한 제품은 브람스 구사사 각성미 제품입니다. 이렇게 수납되는 스툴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two-in-one 개발이에요. 그래서 발종아리 마사지도 받지만 평상시에 덮어놓고 있으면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있는데 이걸 빼서 등 쪽이나 허리 쪽에 마사지까지 같이 되는 two-in-one 마사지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등 쪽에는 굵직굵직한 볼이 온열이 되면서 동글동글 굴리면서 등허리를 받으실 수 있고요. 발바닥에 두드림 기능이나 종아리 쪽 롤링 해주는 기능들이 잘 돼 있고요. 발 같은 경우에 상당히 기존에 이제 브람스 구일이 구이이 보다는 발 마사지 해주는 게 좀 더 진화돼 있고요. 온열 기능도 상당히 따뜻해서 발 넣어놓고 있으면 일단 발 종아리 전체적으로 훈훈한 느낌으로 하체에 또 이제 피로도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만한 제품입니다. 네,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인기 판매 순위 판매 육 위를 차지한 제품은 멘토의 황금다리 프라임 엠티 이이피 모델인데요. 전국에 있는 의료기상들이나 뭐 이렇게 관공서, 기업체 납품을 많이 하는 곳이고요. 일단 한의원에도 많이 입점이 돼 있어서 한의원에서 체험해보고 오실 정도로 유명한 브랜드입니다. 실질적으로 이제 멘토 황금다리 프라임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 부분에 회전 롤러 세 개가 돌아가면서 이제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에어로 조인 상태에서 종아리 뒷근육을 롤링으로 해서 마사지를 해주고요. 그리고 온열 기능이 발이랑 종아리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해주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고요. 이 제품의 이제 신박한 기술은 이렇게 종아리 부분이 분리가 됩니다. 뭐 무릎이나 허벅지, 요거는 실질적으로 뭐 너무 두꺼우시거나 종아리 길이나 뭐 이런 장딴지 길이에 따라서 무릎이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러나 이렇게 앞으로 좀 빼서 받으시면 허벅지 위쪽으로는 똑같이 에어 지압과 롤링과 온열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two-in-one 발 종아리 마사지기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인기 판매 순위 칠 위를 차지한 제품은 메디니스 제품의 휴심 엠디 삼삼공칠 핸디 마사지기입니다. 손 마사지기 저희 매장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체험을 해볼 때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이고요. 팔이 얇으시거나 이렇게 두껍지 않으신 분들이 뚫린 부분으로 더 뺐을 경우에는 손목 위에까지도 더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팔백 개의 지압돌기로 지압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약간 수지침 효과가 있고 온열 기능 및 남자 모드와 여자 모드로 나눠져서 강하게 받거나 약하게 받을 수 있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용 아답터가 증정이 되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충전식 핸드 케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판매 순위 팔 위를 차지한 제품은 슈퍼터치 엠씨티 이라는 눈 지압기고요. 눈의 온열과 지압으로 해서 눈 전체 부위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는 제품이고요. 눈에 피로도가 있으신 분들이나 불면장애 있으신 분들이 눈 찜질 받으면 온열 찜질 받으면서 사용하시기에는 적합한 제품입니다. 네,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판매 순위 구 위를 차지한 제품은 성우메디텍 제품의 리플의 스윙풋 모델입니다. 종아리 부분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 무릎도 받을 수 있고 허벅지까지 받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람마다 이제 종아리 부분의 길이가 다 차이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원 누르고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종아리 부분의 압박 부위를 조금 더 높여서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발이랑 종아리 쪽에도 온열이 따뜻하게 잘 들어오고요. 강도 조절이나 이런 것들이 삼 단계 돼 있지만 그렇게 센 제품은 아니에요. 제품들이 대부분 세다 보니까 부담스러워 하셨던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 좋은 제품입니다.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탑 텐을 차지한 제품은 멘토 무릎케어 엠티 이케이씨라는 모델입니다. 무릎 마사지가 되는 제품이고요. 종아리 높이 조절이 돼서 길이에 따라서 자기가 받고 싶은 부위를 조절해서 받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양옆에서 눌러주는 거와 종아리 뒷부분에서 에어백 눌러주는 부분이 푹식푹식하면서 뭔가 이렇게 사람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테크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강도로 종아리 부분과 발을 잘 해주는 제품입니다.
지금까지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인기 판매 순위 탑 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저희 뭐 매장에 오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한두 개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백여 종의 각종 마사지기들을 비교 체험할 수 있는 국내 최대 전시장이기 때문에 매장에 오셔서 체험을 해보시고요. 그리고 또 전문 소믈리에가 안마기에 대한 각 장단점을 다 비교해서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꼭 매장 방문하셔서 체험해 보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미스터휴 안마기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판매 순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